아, 팀 좋다. 뭐 마이크 안 들려요? 아, 됐, 됐나요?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화, 화를 왜, <laughs> 화가 왜 나요? 방송 키자마자 <laughs> 그 사이코다 이거 제가. <laughs> 뭐 헤드셋으로 돼 있었어. 헤드셋으로. 브라질인데 와. 야, 씨, 뭐 하려고. 에이, 뭔지 알지. 아, 근데 브라질 약간 구려 보이긴 한다. 아, 원체 집이죠. 학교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애송이 녀석. 여기 이 자식아. 어, 쉣. 와우. 골키퍼도 사람이야. 살살 차, 이 자식아. 어어. 아니, 맞아요, 방금? 아, 진짜. 또 원더 공팔이 지금 코너킥 저거 하는 게 맞아요? 깨싸. 와, 씨. 나이스 파울이다. 아, 나이스. 와. 개 켰는데 파울 나왔다. 아, 아, 이게, 이제, 씨. 아, 야, 아다리. 어, 뭐야, 뭐야, 깜짝아, 씨. 코너킥? 코너킥 약간 좀만 만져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laughs> 야, 언제 팀까지 말했겠는데? 이탈리아 완승이다. 이탈리아 완승이야. 힘이 더 좋긴 하다, 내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에요. 다 사실 게임 잘하는 것도 부러운데 어린 게 제일 부럽다. 인정? <laughs> 와, 파워슛이요? 이탈리아 그냥 쭉 해도 되겠는데요? 그냥 뭔가 그냥, 그냥 나랑 잘 맞아. 야야, 이거 먹히면 또 모른다. 기다렸다가. 와? 예? 아, 마이콘이야? 와, 이씨, 마이콘 개사기네 진짜? 제트디 궤적이 말이 안 되는데?
개바였다. 오, 파워샷을 많이 차네. 공가하시는 형님은 안 계시나? 아하. 야, 패스를. 야, 수침 넣었는데 진짜 개인기 나가는 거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프다. 에, 언제 너 이거 줄 거지? 그렇지. <laughs> 줄 줄 알았다, 이 자식아. 어. 와, 야, 맞았어. 와, 다행이다. 어, 까비. 아, <laughs> 나도 한 번 더 줄라다가, 씨. 바레라 좋거든요? 아, 레렉이야. 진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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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야? 태클을 새. 아, 이거 파울 아니에요? 아, 승부차기 할것 같은데? 와. 야, 씨. 와, 손가락 부러지겠다, 부러지겠어. 어. 네, 맞아요. 집에서. 와, 진짜 어제. 아, 진짜 가야지. 아, 진짜 야비한 자식. 어? 아직, 아직 몰라. 아직 한 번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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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아이씨. 잘하네, 이 친구.